안녕하세요. 킴의 여가생활입니다. 아, 오늘은 지금 어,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도 어, 굉장히 어, 온도가 높아졌습니다. 마치 봄바람이 많이 부는 봄날씨 같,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음, 요 실내에 있는 어, 요 어, 해피트리, 해피트리가 지금 이렇게 약간 이쪽에 보시면은 물이 약간 말라갖고 노릿노릿해지죠. 예, 해피트리랑 그다음에 이쪽에 가루지기랑 그다음에 어, 요런 녹보수랑 요런 아이들 어, 물을 좀 흠뻑 주려고 그럽니다. 그리고 요, 요 친구, 요 친구 이름이 뭐더라? 아이비인가? 네, 요 친구하고 요 녹보수하고 요 우주목도 이렇게 보면 지금 잎장이 이렇게 쪼글쪼글합니다. 요 보이시죠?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쪼글쪼글 해갖고 지금 물이 엄청 고픈데 어 제가 물을 못 챙겨줘 갖고 어 이렇게 말라갖고 잎이 떨어지는 아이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정말로 한번 시원하게 어 물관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 우주목 참 염좌도 그렇고 염좌, 염좌라고 아까 말씀드렸나요? 우주목이라고 그랬나요? <laughs> 헷갈립니다. 아, 요렇게 잎장이 요렇게 말라갖고 있으니까 염-, 염좌도 물을 좀 주고 요 라일락도 이렇게 하엽이 계속 지고 있으니까 얘도 물을 좀 챙겨주고, 그다음에 요쪽에, 요쪽에 보면 선스타가 요 중간에는 괜찮은데 요 가쪽으로가 요렇게 말라갖고 아주 힘이 없습니다. 요렇게 요쪽에는 말라갖고 막 잎장이 떨어집니다. 요렇게 요 지금 물이 너무 모자라갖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얘도 물을 좀 흠뻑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말라갖고 완전히 어 <laughs> 너무너무 말라갖고 이렇게 말랑말랑합니다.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하엽도 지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정말 날씨도 좋고 바람도 불고 그러니까 한번 시원하게 한번 물 좀 뿌려 보겠습니다. 어, 제가 요런데 이제 지렁이분변토 요런 거를 조금씩 얹었습니다. 이렇게 요런 데다가 밑에다가 지렁이분변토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얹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은 그 알로 된 영양제나 그런 거 있으면 이렇게 위에다가 얹어 놓으면 아마 영양이 조금 더 좋아서 잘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물, 물 관수합니다.
이렇게 물을 한번 줄 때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주 실컷 먹도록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겨우 내내 물을 많이 주지 않아 갖고 얘들이, 어, 저번에 보니까는 깍지가 낀 아이들도 있었습니다. 그 깍지는, 어, 너무 건조하니까 생기는 거잖아요. 그래서, 어, 저번에, 어, 다는 안 보여드렸는데 깍지에다가 알코올수, 제가 며칠 전부터 알코올수 얘기 계속 하잖아요. 그 알코올수를, 어, 원액을 분, 그 분무기에 넣어갖고 이렇게 뿌려줬더니 애들이 노랗게 마-, 말라갖고 그냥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알코올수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알코올수 저기 혹시, 어, 기회 되면 이제 구입하셔갖고 한번 뿌려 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시원하게, 어, 요, 요 친구는 가루지기입니다. 가루지기. 얘는 제가 사실 이름을 몰랐습니다. 몰랐는데 요 가루지기 옆에 보면 더불어 사는 저 해, 그 뭐야, 해피트리가 하나 있거든요. 곧 같이 자생하고 있는데 나중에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여기 너무 저기 여럿이 있어갖고 지금 뭐 드러내지도 못하고 그래서, 어, 이렇게, 음, 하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 시원하십니까? <laughs> 아, 바람도 많이 불고 아주 물주기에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뿐만 아니고 뭐 앞으로 이렇게 며칠간 날씨를 보니까 뭐 그렇게 영하권으로 내려가더라도 금방 또, 어, 영상으로 올라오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때 아니면 또 물주기가, 어, 날씨도 그렇고 그래서, 어, 이-, 이렇게 주는 김에 아이들을 전부 다 베란다로 다 내놓고 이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이 친구는 아이비입니다. 아이비, 아이비인가 얘가? 아, 갑자기 이름이 헷갈립니다. 얘도, 어, 위에다가 그 복토를, 아, 복토가 아니고 그, 그 약간의 거름, 어, 상토 성분이 섞여 있는 거름을 조금 얹어줬습니다. 어, 이 친구도 녹보수입니다. 녹보수. 어저께 사실은 비가 왔잖아요. 비가 왔는데 창문이, 어, 너무너무 더러워갖고 어, 햇볕이 통과를 못하는 것 같아서 제가 어저께 사실 이 호스로 바깥에 창문에 좀 뿌려줬거든요. 근데 <laughs> 아침에 일어나서 바깥에 창문을 보-, 이렇게 보니까 별로 청소가 안 된 것 같더라고요. 효과가, 어, 없었습니다요. 그 다음에 이 친구 선스타.
이 사실은 저면 관수를 해야지 맞는데, 아, 오늘 같은 날 물 뿌려줄 때 그냥 확 뿌려줄 생각입니다. 이렇게 물 뿌려놨다가 조금 있다가 또 한 번 더 뿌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, 어, 밑으로 물이 줄줄 흘러내릴 정도로, 예를 들어 깍지가 있다면 깍지가 이 물살에 의해서 다 떨어지게끔 그렇게, 어, 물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물이 이제 다 마르면은, 어, 밑으로 흐르지 않으면 다시 베란다 안으로 들일 생각입니다. 이렇게 하면서 창문도 이렇게 한 번씩 씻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우, 창문에 먼지가 있어갖고요. 음. 네, 이렇게 창문도 한번 씻어주고, 네, 바람이 지금 엄청 좋습니다. 얘들도 이제 <laughs> 그동안 목이 말랐겠죠. 목이 말랐지만 이렇게 물을 많이 뿌려주니까, 어, 시원하고, 어, 해갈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에 보면 귤나무 있죠? 여기, 아, 잘 안 보이시네. 아, 영상이 끊겨갖고 다시 꿀주목도, 아, 참, 염, 염좌죠. 염좌, 미니 염좌입니다. 미니 염좌도 너무 오랫동안 물을 안 줘갖고 이렇게 호스로 뿌려갖고 물을 듬뿍 줍니다. 루비 매트리스 잎장도 좀 씻어주고요. 이렇게 물을 듬뿍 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음, 다음 이 친구는 귤나무죠. 제가 제주도에서 귤 먹고 씨, 씨앗을 심어 놓은 겁니다. 그 다음에 가로지기 나무, 가로지기, 그 다음에 해피트리, 다음 녹보수. 제가 녹보수하고 해피트리 이런 거 왜, 왜 들여왔나 하면, <laughs> 요 나무가 돈나무라 그래서 <laughs> 어? 그 마음에서 우리 집이 약간 풍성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요 아이 녹보수는 한목에 세 개를 데리고 와갖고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충분히 물을 주고 또 요 창문, 창문을 바깥으로 물이 흐르지 않는 그런 선에서 이렇게 한번 물, 물 줄 때 이렇게 한 번씩, 어, 물을 뿌려서 창문을 좀 씻어줍니다. 자, 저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반대편, 자, 안쪽 배, 안쪽으로 이렇게 지금 창문이 약간 얼룩얼룩 하거든요. 왜냐하면 막 약도 뿌리고, 어, 그렇게 하니까 창문이, 어, 이렇게 얼룩얼룩 하니까는 이렇게 창문도 한번 시원하게 씻어줍니다. 또 제가, 어, 저 고무나무를, 여기 고무나무잖아요. 고무나무를 너무 물을 안 줬습니다. 다육이하고 똑같이 취급을 했지요, 제가. 그래서 얘도 물을 좀 주겠습니다. 쟤는 지금 물구멍 없는 화분입니다. 썩지 않는 거름에 심어 놓은 겁니다. 고무나무가 그냥 노, 저기 노랗게 약간 단풍이 졌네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오늘, 음, 물관수를 좀 했는데, 어, 뭐 앞으로 날씨가 뭐 그렇게, 어, 춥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, 어, 나머지 다육이들은 조금 상황을 봐가면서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, 어, 상황 봐가면서 물을 주도록 하고, 어, 또 저면 관수가 필요한 아이들은 저면 관수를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 안에 있는 베란, 저 거실 안에 있는, 어, 식물들 오늘 전체 관수하는 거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요, 친-, 요 친구들은 지금 아직 물을 안 주고 있는데 제가 상황 봐서 이제 물을, 어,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하고 요 창문도 이렇게 이제 조금 씻어내고, 어, 요, 요 아이들 물도 전체로 좀 다 주고 잎장도 좀 씻어주고, 또 혹시나, 어, 건조해서, 어, 생긴 깍지들도 이 물살에 의해서 좀 날아가게끔 그렇게 했습니다. 네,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